지니어스. 삼천 원 당첨. 미식축구 보면은 이 골대 있지?
아, 알아요. 네.
이 저 천 원이 밖으로 나오게끔 하면 돼. 이 천 원이 이 지금 안에 테두리에 있잖아.
네.
밖으로 나오게끔. 최소
손 이렇게 안 건드리고요?
안 건드리고 이거 빨대만 움직여서.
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지, 걸리잖아.
난 알겠어.
일단 기다려, 일단 기다려. 잠깐만.
쉬운데?
여기는 건들면 안 돼요?
건드려도 돼.
뭔 말이야?
이렇게 하면 된다.
아니,
얘는 그럼 뭐야, 얘는?
자, 해보세요.
두 개를 건드려서
움직이란 얘기지. 두 개를 건드리는 게 아니라 두 개를 움직여서 천 원짜리 바깥에 있도록.
이거 움직여서 이렇게 미는 거 아니에요?
안 돼. 이 모양을 만들어야지 다시.
아, 이 모양을 다시 만들면서.
어, 어. 지금은 지금은 이 상태가 이렇게 있잖아. 이 상태가 이렇게 있으면 얘가 밖으로 미식축구 형태로 다시 빨대를 움직여서
정답!
그건 미식구, 미식축구 아니잖아. <laughs> 뭐라고 뭐라고 썼어? 아니, 땡입니다. 미식축구 골대 모양으로 똑같이 만들어야 돼. 이것도 어려워?
아, 이거 쉬운데?
<laughs> 어, 그래.
정답! 이렇게 아니에요?
들어가 있잖아.
똑같잖아.
들어가 있잖아. 아직 미식축구 골대.
뭐야? 미식축구 레버가 있어요.
아, 이 모양을 만들어도 되는 거야?
음, 이 모양, 이 모양을 빨대로 움직여서 다시 만들었는데, 만들, 만들면서 쟤를 천 원짜리가 밖에 있어야지. 그래야지 가져가는 거지.
두 개만 움직였어요? 난 세 개 움직여할 수 있는데?
세 개 움직여보면.
<laughs> 의지가 강하군요. 삼천 원을 대한
맞잖아요.
안녕히 가세요.
그래도 맞잖아요.
아니요, 안녕히 가세요, 교수님.
왜 맞잖아 그래도.
두 개라고요.
정답!
네.
와.
지니어스. 삼천 원 당첨.
내놔라!
<laughs>